꽝문가입니다. 오늘 새로운 곳에 한번 찾아와 봤습니다. 이곳은 유속이 매우 심해서 찌 영상은커녕 아예 찌를 자체를 사용하지 못했습니다. 그래서 찌 영상이 없고 거기에다가 25척을 사용하고 있습니다. 여기는 붕어의 개체수는 많습니다. 근데 왜냐하면 여기 밧줄이 있습니다. 이 밧줄을 넘기자니 채비가 밧줄에 걸려버려서 안되고, 그렇다고 안 넘기자니 입질이 전혀 없고 바닥에도 잘 걸립니다.
엄청 긴데 생겼네.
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라는 식으로
아,
최대한 긴 대를 펴서 밧줄을 아예 넘겨가지고 랜딩에 간섭이 없을 정도의 낚싯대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
<clears throat> 투컬.
근데 이 고기를 잡아도 밧줄에 자꾸 걸려가지고 끊고 싶은 충동이 자꾸 생기는데, 여기서 제가 밧줄을 끊었으면은 전 여기 없을 겁니다.
밧줄에 감아버려. 아, 밧줄 감았네.
자, 하루속히 저 밧줄이 철거되기를 바랄 뿐입니다.
빨갱이가 아니라 토종.
자, 유속은 점점 심해지고 있고 낚시가 오늘따라 좀 힘들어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래도 고기가 나오니까 그래도 위안을 조금 삼아 봅니다. 그래도 옆에 현지인분은 랜딩을 하고 있는데 랜딩이 아니라 밑걸림이었습니다. 이곳은 저 밧줄이 없어지지 않으면 오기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